안녕하세요. 샤인빌리지 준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송정연합시장 중에 송정매일시장이라고 해서 홍보 차원에서 오늘 송정매일시장을 찾았습니다. 네, 어, 먼저 저희가 촬영하기 전에, 본 촬영을 하기 전에 먼저 가볍게 식사를 좀 하기 위해서 지금 저희가 왔고요. 제가 이번에 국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가 지금 시민국밥이라고 해서 정말 맛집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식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어, 여기가 지금 제가 시킨 메뉴가 살코기 국밥이라고 해서 정말 맛있는 메뉴거든요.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자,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아, 대박.
아, 국밥 종류가 되게 많네요 여기.
아,
<laughs> 박살냈어.
완국. 여기 강추입니다. 진짜. 자, 저희 지금 바로 송정매일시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송정 매일시장 왔습니다. 자, 입구부터 오늘 한번 한번 좀 상가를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입구부터 갈까요? 이 송정매일시장이 원래는 천구백십삼 년도에 송정시장이 생겼대요. 아, 생겼는데 송정시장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송정 오일장, 송정매일시장, 그리고 송정 일구일삼 시장이 있어요. 근데 여기 오늘 소개드릴 곳은 송정 매일시장, 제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소망상회, 소망 참기름 방앗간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삼 대가, 삼 대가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직접 좀 가볼까요? 여기 마침, 잠깐만, 자주 뵀던 분이 계시는데요. 저희 인국상의 우리 박종신 사장님입니다. 자, 여러분, 아, 아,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삼 대가 운영하고 있는 소망상회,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네. 네, 굉장히 깔끔해요. 보면은 방앗간이 깔끔하고 맛도 좋고.
음. 지금 보시면 들기름, 참기름, 고춧가루, 뭐 청양고추, 어, 뭐 들깨가루, 뭐 깨, 뭐 이렇게 콩 다 있고요. 자, 정말 많은 것들을 이렇게 판매를 또 하고 계시거든요. 아, 맛 좋고 품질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소망상회 입구에 있는 거 바로 여러분들 한번 보셨고, 이제 또 바로 이동을 한번 해볼까요? 네.
음,
다음은 우리 소망상에 이어서 우리 동곡상회 같네요.
이분, 이분한, 음.
아, 여기 한번 소개 한번 해주세요. 동곡상회는 어떻게, 뭐 어떤 물건들을 좀 판매를 하고 있는지.
음. 뭐 보시는 것처럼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얘기들 인형이랄지 이불, 이불도 자주 바꾸잖아요.
인형, 이불. 네, 맞아요.
요새는. 옛날에는 한 번 솜이불 한 번 하면 그거 평생을 쓰는데 요새는 좋은 게 계속 많이 나오니까 계속 체인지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여러분들 이불, 뭐 베개, 수건 다 많이 있으니까 여기 동곡상회였고요.
뭐 이런 거
보시면 온누리 상품권이나 상생카드도 언제든지 가능하시니까 많이 이렇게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가 볼까요? 바로 옆에 우리 노안상회 네, 찾아왔습니다. 아, 사장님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노안상회 소개 한 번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장님.
뭐 보시다시피 저희는 빵과 도넛을 판매하고 있고요.
네. 네.
그날그날 매일 만드는 소량으로, 예, 소량으로 해서 하기 때문에
그날그날 즉석으로. 음. 음. 여기 보시면은 가격이 다 적혀 있어요. 근데 가격도 일반 제과점이랑 다르게 엄청 저렴한 것 같아요.
네, 네, 저렴해요. <laughs>
아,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시고, 여기 바로 노안상회 우리 사장님 여기 계시거든요. 네, 사장님 얼굴 한번 딱 보시고 우리 사장님 한번 많이 찾아주시고, 뭐 유튜브를 통해서 지나가다가 뭐 인사도 한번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직접 또 안녕하세요.
이제 지역사 어머니신데 지역사를 이제 이 초창기 멤버세요.
네.
같이 이제 옛날부터 부모님이 이제 하셨는데 아마 외국 며느님이 오셔가지고 여기가 이제 노니까 앞에서 생선을 조금 팔고 부모님은 지역사 일을 하시고
아, <laughs> 네. 네. 음. 네네, 생선하시고. 아, 네. 아이, 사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래 하셨나봐요.
아니요, 이제 시작.
아, 이제, 네.
지역사는 오래되고
지역사는 오래됐는데 앞에서 이렇게 생선을 좀 파시는 거는, 네, 조금 이렇게 얼마 안 되셨고.
음, 음, 며느님이 이제 와가지고
우리 지역사 혹시 따로 뭐 소개 같은 거는 어떻게 드릴 수가 없을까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자, 이어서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 대성상이요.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좀 해주세요, 사장님.
어, 뭐 이제 명절이고 하시니까
네.
저희 송정매일시장 많이 찾아주시고요.
<laughs>
저희 대성상에 싱싱하고 야채 좋은 물건 많이 갖다 놨습니다. 어, 어, 차례 지낼 수 있는 그런 물건도 많이 갖다 놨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싱싱하고 좋은 채소 재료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아이, 자, 이어서 아, 우리 상인회장님 집 여수상입니다.
저희 회장님 집 여수상에 여기 송정매일시장의 상인회장님.
네.
네, 안녕하세요. 여수상회. 여수상회와 남성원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어, 여기서 가장 잘 나가는 게 어떤 거예요?
아, 저희 이제 여수상회 이렇게 우리 지역에서는 뭐 지금 추석 명절이잖아요.
네. 네. 네, 추석 명절.
그러면 전복 같은 거나 뭐 낙지 같은 거.
전복이나 낙지.
예, 그리고 문어도 많이 간다고.
아, 전복 완도산이, 완도에서 직접.
예, 안전, 안전복에, 예, 직접 작업해갖고 오는 거예요.
아, 예. 전복 진짜 좋아하는데 전복 아마 많이 찾으러 오실 것 같아요.
예.
명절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네, 네. 아, 정말 싱싱하고 좋은 물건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건어물에 대해서 이제 없는 게 없이 다 구비되어 있어요.
알부자. 음. 목포 건어물 전문 상해.
그래서 예.
건어물 전문.
예.
네.
사장님, 우리 건어물 전문 상회잖아요, 여기가.
예, 예.
여기서 가장 손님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는 건 어떤 물건이 있을까요, 혹시?
우리요?
네, 가장 또 많이 찾으시는 밤, 돼지, 곶감.
우리는 밤 돼지 볶아. 예.
명절 또 필요한 거잖아요, 이런 것들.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선물을 주문을 아주 많이
네.
수고하세요.
받습니다. 멸치 같은 거.
아, 선물 주문을?
혹시 선물 준비 아직 안 하신 분들 멸치 가격대가 다양하게 이제 삼만 원부터 있는데 선물은 줘도 기분이 좋고 받아도 기분이 좋잖아요.
네. 음. 네. <laughs>
그러니까 꼭 선물을 하십시오.
결론은 선물을 많이 하세요.
아,
<laughs> 자, 여기 이동해 보겠습니다. 우리 직접 우리 <laughs> 아, 처음 뵙겠습니다, 사장님.
아, 저희 가게를 <laughs> 처음 네, 저는 여기 시장에 온 지 이십 년이 됐고요.
<laughs> 소개해 주세요.
이제 야채하고 건어물을 이제 하고 있는데 여기도 보면 송정매일시장 홍보대사라고 여기가 자칭입니다.
네. 음. 오, 유튜브 여기.
자칭. 누가 알아주지 않는 스스로 자칭.
음. 언젠 언젠가는 세계로 뻗어 나가실 것 같습니다.
예. 네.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우리 가게 홍보 한 번만 해주세요.
어, 저희는 이제 추 키우는 건 홍어인데요.
네.
이제 명절 되면 선물용으로 조기가 많이 나와요.
조기 선물용으로.
네.
와, 백선 이게 보기 힘든 홍어잖아요.
네.
백선 홍어.
그렇죠.
네. 야, 추석 선물로도 딱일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영명상회입니다.
예, 저희 가게는 우선적으로 배추를 우선으로 하고 있거든요.
네.
강원도 고냉지 배추를 예, 많이 하고, 이제 무시, 강원도 무시나고, 이제 산지에서 열무 같은 것을 가지고 와서 하는데.
강원도에서. 네. 무시, 무, 네. 열무. 자, 우리 네, 사장님 보시고, 네, 진도수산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진도 수산, 예.
진도수산.
고기 같은 거 주문. 네, 제일, 여기 시장에 제일 얘기랍니다. 얘기.
<laughs> 조용히 말씀해 주셨는데 이 시장에서 제일 젊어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방금. <laughs>
네.
명절이나 이렇게 생선 주문 받고 있거든요. 뭐 언니들이 손질 못 하시는 거 있으면 제가 다 간해서 다 드릴 테니까 저희 진도수산 많이 찾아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우리 동진상회 사장님.
옆에, 네, 옆에 방금 아까 우리 한 말씀 또 해주셨던 우리 동신상회 사장님 여기 계시고, 사장님, 사장님은 좀 우리 여기는 동신상회 대표적인 물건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냥 요 농산물 야채 이런 것이 나물 같은 거 있잖아요.
농산물 야채 많이 있으시고, 네, 나물이랑 이런 거, 네, 나물이랑 이런 거 많이 또 준비되어 있으시고, 어, 여기 또 여기도 한번 보여주세요.
명절에 나물도 많이 삶아 팔고.
여기도 다 직접 너무 신선한 야채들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거든요, 여러분들. 자, 오늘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만물상의 김치집으로 가볼까요?
네, 만물상회.
예, 예, 맛있게.
달라요. 네, 젓갈, 젓갈류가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반찬도 많이 있고, 보시면 반찬.
예, 김치들을.
야, 김치. 아, 여러분들 한국인은 김치 없으면 못 살아요. 김치는 꼭 드셔야 돼요. 그래서 만물상회 젓갈, 김치, 반찬 많이 찾으러 오세요. 네, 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싱싱한 홍산물이 많이 준비가 돼 있고, 보시면 굴비도 있네요.
언니, 한 말씀 하시지요.
<laughs> 이게 들어가도 될까요? <laughs>
부끄럽단 쑥스러우세요.
쓱, 쑥스러우셔서.
<laughs> 애기가 이제 서른 살이어가지고 많이 수줍은 타요.
네. 아. <laughs> 알겠습니다.
저는 그냥 아주.
네. <laughs> 야, 씨가 전부 다 이렇게 집을 짜서.
언니 화장실 지금 이게 전부 여기가 보더라고요.
네. 있어요, 안에?
집을 내서
그러니까 어, 이게 다 기계가 안에 있으니까 약간 오, 멋있다.
일하시는 분들이 네.
네. 집을 또 직접 짜서.
전국으로 택배 보내니까 원하시는 거 배랄지 포도 뭐 과일들도 이제 깎아서 이제 못 먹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즘은 다 이렇게 즙으로 해가지고 다 주문해가지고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칡즙도 있고 이렇게 이거는 도라지네요.
야, 칡즙. 도라지 배즙.
응.
아.
주인이 계시면 하나 줄 텐데 주인이 안 계신 게 주라고 말도 못해.
<laughs> 이렇게 해서
고깃집.
네.
올 추석은 한우 선물 어떠세요? 네, 추석에는 한우 먹어봐야죠.
<laughs>
주면 되겠습니다.
적당한 가격으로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유일하게 매일시장 안에서 수족관 여기 하나잖아요.
네, 네, 네.
와, 진짜 다 해봐봤어요. 네. 생각하시는 분도 알 수 있고.
한우나 이렇게 선물 같은 거 하실 때도 전혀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런 아들 처음 봤어요.
야.
우리 아들들 절대 안 줘. 시장에 오지도 않아.
아들도 서운하시겠어요.
네. 근데 얘들이 이거를 다 만들어 다 도와줘요.
네.
이게 여기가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어.
<laughs> 얼굴은 안 봐도 돼.
<laughs> 네.
새알만 볼게.
아, 네.
<laughs>
좋습니다. 자, 여기 팥죽도 요새 이렇게 막 가게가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기 오시면 장터 팥죽이라고 해서 꼭 어, 팥죽 한, 한 그릇 정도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떡국이나 만둣국 여기 메뉴 보시면 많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한 번씩 와주시고 칼국수도 있고.
칼국수. 여기는 장수 왕국밥원.
장수 왕국밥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밥집이 여기 송정시장에 국밥집이 유명하죠.
네, 국밥집.
우리는 현장에서 그 물건이 바로바로 오니까 신선해서 일단 맛있습니다.
신선해서 일단 재료부터 신선하면 맛도 일품이겠죠? 네, 많이 찾아주시고 인심도 좋고 오실 때 막 서비스도 주시고 맛도 주고 맛 좋고 양도 푸짐하고 <laughs> 주시, 주실 거 다 주셨네.
인심도 좋고 <laughs> 맛도 좋고 양도 푸짐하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여기 장수 왕국밥 많이 꼭 참여해주시고 많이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절반 정도 들어왔을까요?
아니요, 이제 삼분의 일이나 남았거든요. 다시 저기서 스토리까지 한번 하려면은.
삼분의 일 정도. 여기부터인가요? 하남, 하남건강원.
네, 여기서 들어오면 여기가 입구가 되고 저기서 들어오면 저기가 입구가 되는 거죠.
아, 하남건강원.
네.
아, 그리고 사장님이시고. 아, 정말 못 봤던 것들도 참 많은 것 같아요.
예예예.
여기도 유일하게 여기 하나 있잖아요. 건강원이 하나가 있어요.
네, 우리 이제 지역에도 이렇게 많이 외국인 식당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이거 네,
이렇게 보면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베트남 쌀국수집. 음. 와, 이게 무게도 좀 상당하네요. 안에가 꽉 찼나봐.
외국인들이 우리는 못 본 물건들이 굉장히
와, 바나나 잎인 것 같은데?
코코넛을 직접. 오,
요리해 먹는 것 같은데요, 이런 것도?
네, 바나나 잎 싸먹는
오, 바나나 이.
베트남, 어, 바나나 잎.
아, 바나나 잎이네. 아, 아, 신기하네.
우리는 몰라.
이게 위에만 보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먹으니까 밑에 한글을 보시면 볶음밥, 진짜조, 반권, 진짜 사탕수수 음료가 있어요.
<laughs>
코코넛 음료도 있고.
어.
야, 이곳은 이런 곳이고,
이 가게 홍보?
아, 여기는 아시아마트.
네. 아시아마트.
네네.
네.
저는 캄보디아에서 왔고, 네.
어.
캄보디아. 네. 캄보디아에서 오셨고, 네.
음, 외국 분들이 그 상태에서 이게 외국 음식을 하고 있어요.
네. 음, 외국 음식을 또 직접 마트에서
식품. 네.
지금 몇 년 차세요?
하고 계시고.
한국에?
어, 십 년 넘었어요.
십 년.
오.
네.
아.
아니 이렇게 젊은데 십 년이 됐으면 그러면 열 살에 왔다는 거요?
아, 아니에요. <laughs> 그거
<laughs>
응. 뭘.
어쩐지 오시, 오신 지 십 년 되셨구나.
멘트가 기가 막히시네요.
넘었어요.
네.
네.
음.
어쩐지 약간 한국 분이신 줄 알았어요, 진짜.
아,
네.
택배 발송을 저녁 되면 매일매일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와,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베트남 쌀국수집도 있고 매일시장 안에 여기 보시면은 아시아마트도 있습니다. 조금 다른 전통시장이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요새는 문화도 발빠르게 바뀌어나가고 발전해 나가고 있으니까 모든 문화가 다 문화가 이제 함께 어우러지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전통시장도 항상 바뀌어가는 모습을 여러분들도 함께 보고 계시고요. 자, 이어서 또 가보도록 할까요? 네.
멋쟁이 언니 옷가게가 되겠습니다.
멋쟁이 언니.
멋쟁이에요. 저희 송정 매일시장에는 멋쟁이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여기 보시면은 송정매일시장 안에는 이렇게 여성 옷도 판매를 하고 계신 가게가 또 따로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한 번씩 지나가시다가 이쪽도 한번 둘러보시고 이런 좋은 재질의 좋은 옷들도 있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
아, 계속 돌아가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송정 매일시장 안에 금호수방을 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사십오 년 넘게 하셨고요. 제가 지금 십일 년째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정직하게, 친절하게, 착한 가격에 손님을 손님이 아닌 가족이라 생각하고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잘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정확하게 해주신 말은 다 해주신 것 같아요.
<laughs>
정확하게.
아, 그래요? 핵심이 다 있, 있었나요?
네. <laughs>
<laughs>
아, 네, 여기도 어, 반찬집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미소 반찬집. 네, 사장님 여기 반찬들 많이 이렇게 하시는데 가장 잘 나가는 메뉴가 뭐가 있을까요?
막갈비
김치. 역시 한국인은 김치죠. 네, 김치가 가장 많이 나가고 뭐 젓갈, 뭐 김치 많이 필요하시면은 여기 미소 반찬 찾아주시고 여기 또 예쁘신 우리 사장님 계시거든요. 사장님이랑 인사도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남도방학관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네,
주방을 하고 네, 남도 강화장.
참기름도 하시고 고추 하나도 붙이시고. 네. 사장님 간단하게 우리 가게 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예.
네, 이쪽.
몇 년 됐죠?
예?
한 십 몇 년 됐나?
아, 이제 한 시작한 지가 한 십사, 오 년.
십사, 오 년 정도 되셨고 가장 또 여기서 제일 많이 나가는 메뉴가
이 제일 많이 난 건 이제 뭐 기름, 고추.
기름, 고추.
예.
아, 가장 많이 하시고.
참기름.
우리 사장님 보시면은 너무 훈훈한 인상도 가지고 계시거든요. 네, 사장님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지금 보시면은 또 외국분께서 하시는 과일 가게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 과일들도 아주 막 파릇파릇하고 색깔도 너무 예뻐요. 어, 네, 가격도 조금 저렴하게 이렇게 판매하고 계시니까 어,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권성젓갈 가게. 네.
이렇게 새우젓 같은 경우도 이렇게 신안에서 직접 경매를 해가지고, 예, 경매를 해가지고 와서 판매를 하고요.
새우죠. 신안에서요. 음. 네.
원산지는 정확하고요.
정확히, 정확히 원산지가 신안.
예, 또, 예, 그리고 판매가 굉장히 많이 잘 돼요.
네. 아.
예, 한번 드셔보시면은 계속 그 뒤로도 계속 오시거든요.
네. 음. 네, 오신 손님들이 꼭 한 번씩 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안녕하세요.
마침 또 손님이 딱 오셨어요. <laughs> 네. 자, 이제 일하셔야 되니까 빨리 넘어갈게요. 권성젓갈이었습니다.
됐습니다.
네. 아, 중간에 유튜버 라이브가 배터리가 사망해서 꺼졌습니다.
<laughs> 배터리가 사망했어요.
네. 자, 정말 이제 송정 매일시장의 마지막, 네, 마지막입니다. 여기 보시면 해산물 산지 직송 호남수산 우리 매장 앞에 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사장님이 열심히 또 청소를 하고 계시고, 이쪽 호남수산 많이 그래도 찾아주세요.
이제
해산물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마무리는 저희 들어갈게요. 이쪽이 차량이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송정매일시장에 있는 모든 어, 우리 점포들을 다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는 이쪽 보시면 이 송정매일시장 간판 멋지게 있죠? 네, 간판 멋지게 있으니까 자, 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옆에서 오늘 소개도 해주시고 너무 재미있는 멘트들 계속 해주셔가지고 덕분에 오늘 송정매일시장 홍보할 때 더욱더 어, 어, 분위기 좋게 잘 이렇게 홍보를 해봤던 것 같고요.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송정매일시장 앞으로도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매일시장 만나러 와요. 오세요.
오세요. 매일시장으로 오세요.